여러분, 제가 또 밥도둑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계란 장조림인데요. 짭짤하면서도 달달한 맛, 탱글탱글한 계란에 간장이 쏙 배어든 그 맛. 생각만 해도 입안에 침이 도는 반찬이죠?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고 실패 없는 계란장조림 바로 만들어 볼게요. 중간중간 팁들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계란 15알 준비했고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계란 껍질에는 닭의 배설물이나 먼지, 특히 살모넬라균이 붙어있을 수 있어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씻은 계란은 상온에서 1시간 이상 두어 냉기를 빼줄게요. 그 이유는 깨짐 방지와 고른 익힘을 위해서예요. 차가운 계란을 바로 뜨거운 물에 넣으면 급격한 온도 변화로 껍질이 쉽게 깨질 수 있고, 껍질이 깨지면 계란 흰자가 흘러나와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 꽈리고추 10개 준비했어요. 아이가 먹을 거라면 생략해주세요. 깨끗하게 씻어준 후 포크로 꽈리고추에 구멍을 내줄게요. 이렇게 해야 간장이 속 안으로 쇽쇽 들어가 맛있게 간이 잘 배요. 냉기가 빠진 계란 삶아줄게요. 식초 1스푼, 소금 1스푼 넣어 물을 끓여주세요. 혹시나 계란이 깨졌을 때 흰자가 물에 흘러나올 수 있는데 소금과 식초로 인해 흰자가 응고되어 물에 퍼지지 않고 굳게 도와줘요. 또 나중에 껍질 벗길 때 조금 더 수월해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넣고 3분 정도 삶아줄 건데요. 이렇게 계란을 뱅글뱅글 돌려줘야 노른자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앙에 위치하게 하여 이쁜 모양이 나오도록 도와줘요. 그리고 3분이 지나면 5분 더 삶아줄게요. 삶는 동안 육수를 만들 건데요. 그냥 물 넣으셔도 되지만 멸치 육수로 조금 더 깊고 감칠맛을 내보려고 해요. 코인 육수 2알 넣고 멸치 육수 끓여주세요. 다 삶아진 계란은 찬물에 헹궈준 후 얼음물에 넣어 열기를 빼줄게요. 열기가 확실히 빠져야 계란과 껍질이 잘 분리가 돼요. 껍질을 하나씩 잘 까주세요. 그리고 냄비에 삶은 계란 넣어주고 물과 간장의 비율은 5:1 기억하세요. 멸치 육수 500ml, 간장 100ml 넣고 설탕 3스푼, 물엿 1스푼 넣고 잘 녹여주세요. 맛술 2스푼 넣고 끓여주세요. 센 불로 팔팔 끓여주다가 중불로 줄인 다음 간장물을 졸여주세요. 바닥에 늘러붙지 않도록 살짝씩 계란도 저어주세요. 간장물이 반쯤 졸았을 때 꽈리고추도 넣어 조금 더 졸여주세요. 계란색도 이쁘게 갈색빛이 나고 꽈리고추도 잘 익었으면 마무리로 통깨 뿌려주세요. 감칠맛 풍부하고 단짠단짠 맛있는 계란장조림 완성입니다. 계란은 고품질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근육 유지와 회복에 도움을 주고 노른자에 비타민 D와 콜린이 풍부해 뇌기능 개선에 도움을 줘요. 여기에 비타민C와 섬유질이 풍부한 꽈리고추를 넣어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장 건강을 개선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 꽈리고추를 넣은 계란장조림 팁들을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